경남 진주시가 어제부터 내일까지 코로나19의 선제적인 대응을 위해 공무원과 읍면동 주민, 봉사단체가 함께하는 일제 방역 소독의 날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방역소독은 이번 주가 코로나19 확산 차단에 있어 중요한 시점인 만큼 관내 다중이용시설의 집단 감염을 사전에 예방하고 코로나19 방역 대응에 대한 시민 관심과 참여를 높이고자 마련됐습니다. 시는 관내 30개 읍면동에서는 자율방역단과 봉사단체, 공무원, 관련기관이 합동으로 일제방역반을 편성해 다중이용시설에 대한 집중 방역을 실시하고 시설 종사자에게 소독용품과 환경소독 간단 매뉴얼 등을 전달했습니다. 한편 진주시는 코로나19 위기경보가 심각 단계로 격상됨에 따라 집중 방역을 실시하고 있으며 공군교육사령부와 합동 방역을 벌이는 등 대대적인 방역활동에 나서고 있습니다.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